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예스
동수입니다.
여성분들 속옷라인 바깥쪽으로 삐져나온 등살 때문에 한 번씩은 꼭 스트레스 받아보신 적 있을 거예요.
오늘 수건 한 장으로 등살을 타파할 수 있는 운동 루틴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각 동작은 15회씩 반복되며 동작 사이사이마다 15초 휴식할 거예요. 첫 번째로 어깨를 으쓱하며 날개뼈를 위아래로 움직여 볼게요. 수건의 양 끝을 잡고 머리 위로 들어올려 만세합니다. 누가 내 팔을 위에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으쓱 끌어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주세요. 팔은 쭉 편 상태로 흔들리지 않게 움직여주세요. 어깨와 귀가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반복하며 내 날개뼈 역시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움직임을 가지게 됩니다. 등 운동을 할 때는 날개뼈를 잘 내려서 고정시켜두는 게 중요한데요. 그 움직임을 익히기 위한 동작이에요. 자, 키는 계속 위로 커지고 있고요. 다시 천천히 어깨를 으쓱 했다가 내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다음 동작은 머리 뒤로 수건을 끌어내려주는 behind lat pulldown입니다. 전과 동일한 만세 자세에서 어깨가 위로 으쓱이지 못하게 고정시켜주세요. 그대로 팔꿈치를 접어 수건을 뒷목 또는 어깨 라인까지 내려주세요. 이때 가슴 앞쪽이 쫙 펴지고 날개뼈가 안쪽으로 더 모여져야 합니다. 다시 팔을 펴고 만세 동작으로 돌아갑니다. 머리 뒤로 수건을 내려보내야 하기 때문에 어깨 유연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팔을 많이 내리기가 힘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수건을 잠시 내려놓고 맨손으로 동작을 진행해보세요. 자, 동작하는 동안에는 수건은 최대한 수평을 유지해줍니다. 팔꿈치를 아래로 쭉 끌어내렸다가 다시 천천히 풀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그대로 팔을 내리고 잠시 휴식해주세요. 다음 동작은 가슴 앞으로 수건을 내리는 기본 lat pulldown입니다. 마찬가지로 양손을 들어 만세 자세로 준비하세요. 어깨를 먼저 끌어내리고 수건을 팽팽하게 유지하며 쇄골을 살짝 터치하고 올라갑니다. 팔이 아닌 등의 힘으로 수건을 무겁게 당겨온다고 생각해주세요. 윗가슴을 살짝 들어올리며 가슴을 펴주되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줍니다. 팔꿈치는 옆구리 쪽으로 끌어내려 주시고요. 내 손과 팔꿈치가 가능한 일자, 수직 상태를 유지하며 움직입니다.
팔뚝 뒤부터 겨드랑이, 몸통 사이가 꽉 조여지는 느낌으로 끌어내려주세요. 자, 그대로 팔을 내려주세요. 이제 엎드려서 운동할 거예요. 양다리는 골반 너비, 양손은 수건을 잡고 만세 상태로 엎드려줍니다. 자, 가슴과 팔을 살짝 들어 올려 팔꿈치가 옆구리를 향하도록 수건을 가슴 앞으로 당겼다 다시 쫙 펴서 그대로 돌아갑니다. 방금 했던 lat pulldown을 엎드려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허리를 꺾어서 상체를 드는 게 아니라 복부에 힘을 주고 내 쇄골과 가슴뼈를 사선 앞쪽으로 자랑한다고 생각해주세요. 팔꿈치는 가능하면 몸통 가까이로 붙여줍니다. 팔뚝과 속옷 라인 부분에 아주 짱짱하게 힘이 들어갈 거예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당길 때 후 뱉어주시고 다시 돌아갑니다. 두 번 더. 마지막 쭉 당겼다 풀어주세요. 10초 휴식할게요. 다음 동작은 Y raise입니다. 말 그대로 팔을 알파벳 Y 모양으로 들었다 내릴 거예요. 만세 자세에서 가슴을 넓게 유지한 상태로 뒤통수와 가슴, 팔을 들어 올렸다 천천히 내려주세요. 팔을 올릴 때는 어깨와 귀 사이에 뾰족한 바늘이 하나 끼워져 있다고 상상해주세요. 바늘에 찔리지 않게 어깨를 계속 넓게 펴고 움직여주셔야 우리가 자주 긴장하는 위쪽 승모근 대신 아래쪽 승모근이 사용됩니다. 하체는 흔들리지 않게 꼬리뼈를 바닥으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엉덩이에 힘을 주어 골반을 고정시킨 상태로 동작해주세요. 내 수건부터 발끝까지가 멀어졌다가 다시 천천히 긴장을 풀 거예요. 마지막. 자, 다시 휴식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팔을 엉덩이 옆으로 가져가 주세요. 양손은 어깨 너비로 수건을 잡고 내쉬는 숨에 양손을 발 쪽으로 쭉 뻗어내며 바닥에서 팔을 들어 올립니다. 마찬가지로 팔을 뻗을 때 가슴을 들어 올릴 거예요. 얼굴을 보여주시면 절대 안 되고요. 정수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길어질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목걸이를 앞사람에게 자랑한다고 상상해주세요. 손은 높이 들어 올리는 것보다 내 머리에서부터 반대로 길어지는 데 집중해주세요. 팔뚝 뒤부터 겨드랑이, 속옷 라인 부분이 꽉 조여지며 수축했다가 다시 천천히 긴장을 풀고 내려옵니다.
다시 휴식해주세요. 이제 일어나서 4가지 동작을 더 해볼게요. 첫 동작은 수건으로 하는 데드리프트입니다. 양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고 양손은 수건을 잡고 허벅지 앞에 밀착시켜 차렷 자세를 만듭니다. 수건으로 허벅지를 쓸어내린다고 생각하며 천천히 고관절을 접어 내려갈 거예요. 수건은 무릎 살짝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허벅지를 쭉 쓸어 올리며 발부터 머리가 일직선이 될 때까지 올라옵니다. 가슴을 펴놓은 상태가 무너지지 않도록 팔뚝과 몸통 사이를 집게로 집어넣었다고 생각하며 움직여주세요. 허리가 꺾이거나 굽혀지지 않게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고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중립 상태를 유지하며 동작합니다. 수건으로는 다리를 계속해서 밀어낸다고 생각해주세요. 마지막 두 번 더. 10초 휴식해주세요. 다음 동작은 bent over row입니다. 로우는 당긴다는 뜻이에요. 데드리프트 자세처럼 내려가 몸통을 고정시키고 날개뼈 사이를 모으며 팔꿈치를 접어줍니다. 수건이 내 배꼽 혹은 아랫배 쪽에 살짝 닿을 때까지 왔다가 다시 날개뼈 사이가 멀어지며 팔을 원위치 시켜주세요. 대신 수건이 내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가까운 상태를 유지할 거예요. 팔꿈치를 접을 때 날개뼈 사이에 볼펜 하나를 딱 집었다가 놔준다고 생각해주세요. 자, 잠시 팔을 풀고 상체를 세워 휴식해주세요. 다음은 똑같은 로우 동작인데 수건을 잡는 방법을 바꿀 거예요. 손을 한 번 더 감아 폭을 좁게 만들어주세요. 엄지손가락이 위를 볼 수 있게 준비합니다. 마찬가지로 날개뼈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접었다 풀어주세요. 전 동작보다는 팔뚝이 옆구리 가까이를 스친다는 느낌으로 팔을 당겨주세요. 수건은 팽팽하게 밖으로 열어내는 힘을 유지할 거예요. 그러면 가슴 위쪽이 조금 더 쉽게 열리면서 팔뚝 뒤와 속옷 라인 사이에 자극이 더 많이 느껴질 거예요. 팔을 당길 때는 가슴이 펴지는 거지 허리가 꺾이진 않습니다. 복부에 힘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등이 조금씩 쫀쫀해지는 느낌이 나시나요? 마지막 동작은 Y raise입니다.
다시 수건을 조금 넓게 잡아주시고 상체를 기울입니다. 내 몸에서 수건이 최대한 멀어진다고 생각하며 팔을 위로 쭉 들어 올렸다 천천히 내려주세요. 엎드려서 했던 동작과 마찬가지로 어깨와 귀 사이는 계속해서 멀리 유지해주세요. 어깨가 위로 올라오면 위쪽 승모근이나 날개뼈를 들어 올리는 근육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럼 등 근육이 제대로 사용될 수 없어요. 저 등 아래쪽에서부터 내 팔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수건을 들어 올릴 거예요. 하부 등 근육이 쓰이는 느낌에 집중해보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내 몸에서 멀리 보냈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그대로 상체를 세우고 차렷 자세로 일어납니다. 턱부터 당겨 머리, 가슴, 배 순서대로 앞으로 천천히 떨어뜨려주세요. 다시 아랫배를 집어넣고 허리, 가슴, 목, 얼굴 순서대로 올라옵니다. 두 번만 더 갈게요. 등이 둥글게 말리면서 계속해서 쓰였던 내 등 근육에 긴장을 풀어줄 거예요. 다시 머리부터 척추를 하나하나 둥글게 말아 내려갔다가 팔에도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다시 아래부터 차곡차곡 쌓아서 돌아옵니다. 자, 수고하셨어요. 안녕.